오비 병맥주로 가져왔어. 엄마가 가게에서 어차피 병맥주 안 나간다고 다 먹으라 그래서.
오.
감사합니다.
아, 힘들다. 야, 여기 안 빠져. 어? 여긴 빠질까? 안 빠져.
잠깐만.
야, 안 빠져.
아니, 여길 먼저 빼볼게. 아니, 안 빠져.
이렇게 안 맞는다고? <laughs> 이제 또 여기가 안 맞는다고? 나 얘랑 안 빠져. 어, 됐다. 됐어.
비 와.
옮기자, 옮기자. 옮겨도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지?
어.
가, 가. 가, 가. 들어, 들어.
아니, 길이 없잖아.
개척하는 거야. 어. 뭐냐? 어, 텐트! 야,
아니, 뭐야.
너무 약간 여유를 부렸나 보다.
아, 그냥 빨리 할 거. 어차피 땀 나.
와, 씨. 야, 지금 씻는 건 의미가 없어.
어, 나 밥 먹고, 어, 어.
이따가 자기 전에나 좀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때 씻어.
아니, 비 그치면 씻어야겠어, 그냥.
그러니까 비가 안 그치면 어떡해.
선풍기에서도 몰라.
아, 여기
열려있는 거야.
남자들 치는 거 어려워.
왜? 어?
아, 머리 삭발하고 싶어.
근데 덥니? 나 안 더워.
너 더워?
좋겠니?
나한테 그래.
와, 장난 아니다.
확 하는 거 아니야?
와, 나 화산 폭발한 줄 알았어. 와.
잠깐만.
새 봉지가 왜 샀어?
아, 여기 김치 놓고 쌀쌀 이제 사이드 다시 닦아.
아, 딱 껐는데.
야, 어, 뭐야? 이거 흑돼지.
아.
일단 이걸 물어봐. 이거 하나씩 꺼내줘. 내가 주지 않았나? 안 줬어?
정신 안 차려?
덮어다 볼까?
이거 이번에 엄마가 담궜는데 엄청 잘 됐어. 저쪽에 넣고 봐.
우와.
맛있겠지?
맛있?
음.
맛있지?
음.
빗소리가 잘 녹음될 것 같아.
사람들이 걱정하겠어, 보면서. 짠해. 짠짠짠짠. 아유, 맛있다. 지금 몇 시야? 4시 반이야?
그거밖에 안 됐어?
야, 여기서 2박 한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아니, 오늘 비 안 온다 그랬는데 밑에?
아니야, 온다 했어.
온다고 했어? 왜 이제 말해?
맞아.
어?
<laughs> 미리 말하지.
오.
어.
오. 오, 요즘 이거 통으로 먹는 거래?
통으로 해야 맛있어.
봐봐. 봐봐, 봐봐. 아, 완전히.
이제 김치를 구워 먹을 수 있게 됐네.
어, 우리 그때 못 구워 먹었잖아.
우리, 어.
이거 근데 <laughs> 구워 먹는 김치라기엔 조금, 아, 포기김치를 사지 그랬어.
이건 어디다 해? 아, 여기?
응.
어, 멜저 맛있겠다.
이거 물을,
아니, 근데 그 뭐라고 하지 않았어, 그때?
뭐가?
저 갈치젓에다가 뭘 해야.
물.
물 부어서 끓이면은,
안 괜찮다.
이 소리. 좋네요.
어, 느낌 좋다.
AS, A, S, M.
<laughs>
아, 쟤한테 다 간다, 왜?
아니, 간 안 된 건데, 얘들아?
아마 먹은 거야.
끓였어?
그냥, 맛있다.
맛있어. 응. 쌈, 쌈.
고생했다.
고생했어.
아, 고생했네.
올 때마다 고생만 하네.
그러네.
미안하다.
다른 거 없으면 많이 먹어.
<laughs> 뺏겼다.
선수 쳤네.
아, 뺏겼어. 음, 맛있어.
뭔가 맛있는 거 모르는 거 아니야? 맛있는 줄 모르겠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예.
짠.
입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뒤늦은 반갑이.
응.
뭐 먹을까? 소주? 소맥?
난 소주.
네.
응, 김치 맛있어. 이게 좀 많이 익어야 맛있네. 아까 너무 안 익어서 먹었다.
아직도 물컹물컹.
그래?
친구 잘 먹네.
배고파서.
많이 먹어.
나 항상 잘 들어가는 거 알아?
잘 들어가네. 아, 얘 왜 항상 안 들어가?
항상 안 들어간다고?
항상 안 들어가, 쟤.
아.
아, 잘 들어가네 하고 제일 먼저 들어가지.
<laughs> 집에 들어가. 아, 나 잘 들어간다, 오늘 집에. 거나하게 취해서.
목소리 맛있어.
뭐? 여지 걸어줘.
그러면은.
아, 지금 배고파.
그렇게 못하기만 해봐.
어이.
요렇게 보이게 닦아야 돼, 이렇게.
밖으로 돌려야 돼. 이렇게 까야 돼.
왜?
오케이. 왼손으로 까고 오른손으로 쳐야 돼.
다른 손으로 쳐야 돼.
왜?
아니, 이렇게 까고 바로 막, 이러면 안 돼.
왜냐면 이렇게 까면 너무 빠르잖아.
어때?
안 돼.
안 돼, 안 된대, 룰이 안 된대.
<laughs> 어때가 어딨어.
우리 거기 있다고?
우리 중학교 룰에 있었어.
원래 귀 잡고 있어야 돼, 이거 원래.
맞아.
원래! 그렇게 <laughs> 초딩같이 이러고 있어야 돼.
맞아. 원래 이렇게.
그럼 까. 이 딱 치는 거야, 여기서.
아, 오케이. 아,
아, 총 5개야. 무조건 딱 5개. 딱 5개. 아, 이거 잘못했다 그러면 한 잔 먹는 거야.
아니지. 집사. 집사. 집.
어! 어!
야, 근데 안 보여.
어!
아니
자, 이제 핀이.
이러다.
아니야, 얘 한 잔 먹는 거야 했잖아.
아, 술을 줘.
얘 그냥 먹는 거야. 아! 어우, 손 아파. 아, 정말.
술이나 먹어.
빨리 끝난 이유는 모르겠지.
1초씩만, 0.1초씩만 있어, 이거.
오, 빠이빠이 안 하냐?
Yes, yes, 0.
빠이빠이 안 하냐?
0.
안 보여 나도.
야, 팀 내 분열 생겼다, 오케이.
나도 안 보여.
오! 야. 세 번 중에 두 번.
아, 쉬어. 아, 하다 쉬어. 아직 앉아 있어?
오케이.
아직 앉아 있어 친구들?
둘이 같이 할 거야?
따고.
노래 잘하네.
아, 따고.
엄청 큰데?
너도 볼래.
우리를 접어드려.
<laughs> 손에 손 잡고.
응, 친구야, 나와봐. 손 잡고. 아, 이 친구 많이 날카롭네.
안 돼, 안 돼?
아니, 보니까.
아씨, 겁내 날카롭네.
잘 먹네.
야.
이거 뭐야?
아, 맛있네.
간이 딱 맞네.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아니야.
잘 발랐지. 많이 봐.
음.
맛있다. 내장 여기다 먹어봐.
그래, 제일 맛있는 살이야 이거.
아니, 아니.
제일 맛있는 거야.
응, 너 먹어.
뻥이죠. 아,
아, 먹어.
아니야.
먹어. 아, 먹어.
막 먹어줘.
먹어.
수코가 주는 거야.
응. 원래 손님 먹는 거야.
어, 맞아.
자.
손님 먹어.
그럼 난 손님 아닌가?
이게 진장, 진장.
새삼 새삼.
손님이었지. 다 먹고 먹어.
고생했네. 어.
이거 뭐
고생은 항상 하고 있지.
고생은
고생했네.
매일같이 고생은
예전부터 고생을 했어.
마지막 캠핑 아니지 오늘?
오늘 <laughs> 끝인 것 같아.
마지막 캠핑이야 오늘?
맛있어.
예정 와!
야, 색깔 봐.
와 대박. 어우 야, 어우 아까 쏟아.
그대로 부어. 그대로 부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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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언니야?
밥 먹게.
My god이다. 대박, 대박.
여기다.
아, 이건 먹어야 돼, 그냥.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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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너무 먹어.
아, 너 먹어, 너 먹어, 빨리 너 먹어.
야!
너 먹어.
개 맛있어.
왜 이렇게 빨리 한잔 해.
야, 없어, 나 없어. 야, 진짜 맛있다.
아.
야, 대박이다.
안 닦은 거야? 저 너무 하얗지 않냐?
두고 놓으면 또 싱거워져가지고.
<laughs> 이 맛이군.
<laughs> 괜찮아?
<laughs> 이 맛이군.
아, 이 맛이야? 역시 한국인은 조미료지.
됐군.
<laughs>
이게 최선이야.
봉지 그릇 바꿔줘.
비비면 맛있겠다.
더 끓여? 응? 더 끓여.
김치가 좀 선명하다.
어.
아니, 찌개를 안 먹고 비빔면을 먼저 먹네?
하는 맛이야?
그러면 바닥에 있는 거 준다고?
아, 진짜.
똑같아.
나 온갖 생수병이랑 다 씻은 거를 털털해도 윤근수지 진짜.
괜찮아.
신속 배달이다, 야.
솔직히 안 신속해도 되거든. 쓸데없이.
아, 너가 너무 너무 목말라 보여.
아니 직권을 새 꺼내고.
아니 이제 얼음이 없어.
얼음이 없어.
새거는 새거니까.
아씨.
아, 나 얼음 좀 먹어볼까?
너 거기 손 씻는 거 아니지?
어?
나만 먹고 있는 거야? 눈치 보여. 빨리 먹어봐.
아니, 천천히 먹어.
먹어, 먹어.
야, 이거 봐. 무서워, 이거. 뭔가. 어, 깜짝이야.
운동 물놀이 하게? 수영하고 싶은가? 아, 거길 왜 들어가?
나.
좀 더.
끝에 잡아봐.